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부처님 오시는 날, 어쨌든 휴일입니다. 그래서 좀 이렇게 휴일날은 날씨가 좀 좋아야 활동하기도 좋은데 지금 밖에는 비가 좀 내리고 있습니다. 불편하지만 편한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갑상샘암과 갑상샘 기능 저하증, 여러분들께서 이걸 혼선하고 계신 것 같아요. 물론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, 그래서 갑상샘암과 갑상샘 기능 저하증 구별, 이 두 가지가 어떻게 구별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, 우리가 지금 작년에 후유의증에서 후유증으로 일단 역학조사를 통해서 후유증에서 후유증에서 후유증으로 일단 변경된 내용이 바로 갑상샘 기능 저하증입니다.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뭐 어떻게 알고 있냐면요, 갑상샘 기능 저하증하고 갑상샘암하고 약간 혼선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완전히 다릅니다. 다르고 지금 갑상샘암은 후유의증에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갑상샘 암은 그대로 후유의증이 남아 있고, 갑상샘 기능 저하증만 후유증으로 넘어왔습니다. 그러니까 혼선하시면 안 돼요. 자, 예를 들어서 방광암 같은 경우는 방광암 자체가 후유의증에서 후유증으로 넘어왔어요. 그래서 만약에 고도를 받았으면 5급으로, 중등도를 받았으면 6급으로, 그 다음에 경도를 받았으면 7급으로 아마 이렇게 넘어올 것 같은데, 여기 지금 갑상샘 암은 아직도 후유의증에 남아있고, 갑상샘 기능 저하증만 후유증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등급은 갑상샘 기능 저하증에서만 받을 수 있고, 갑상샘 암은 여러분께서 등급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 좀 구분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서 혼선이 많이 있어서 여러분께서 많이 혼란해하고, 아, 그게 그건가 보다 같이 묶어서 생각하시는 어르신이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그건 분명히 다릅니다. 질병 자체가 달라요. 이제 질병 자체를 그럼 어떻게 구분하느냐 라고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하기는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담당 의사들이나 정확한 설명을 해드릴 수 있어도, 여기서는 제가 화면에 띄워놓듯이 갑상선에서 발생하는 암 종양으로 이성 종양이다. 자, 이렇게 밖에 얘기할 수가 없고, 악성 종양이다. 그러니까 갑상샘암은 갑상선에서 발생하는 암 종양으로 악성 종양이다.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갑상샘 기능 저하증은 뭐냐? 호르몬 분비 부족으로 호르몬 분비 부족으로 인한 대사 속도 저하를 일으키는 질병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우리는 갑상샘 기능 저하증 가지고는 상위 등급을 받을 수 있어도 갑상샘 암은 상위 등급이 없고 그대로 고엽제 후유의증에 남아 있습니다. 지금 뭐 거기서 경도를 받으셨든 중등도를 받으셨든 고도를 받으셨든 그 이제 변함이 없고 그대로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역학조사가 또 이제 곧 진행이 될 텐데, 역학조사를 통해서 다시 이제 후유의증에서 후유증으로 옮겨온다는 그런 가능성도 없진 않지만 꼭 넘어온다라고 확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. 왜냐하면 역학조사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그 결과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그래서 갑상샘 기능 저하증은 여러분들이 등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지난번에 이 발표 갑상샘 기능 저하증으로 이미 이 신고가 돼 있는 분, 그러니까 보훈부에 신고가 돼 있어서 혹시 경도나 중등도, 고도나 아무거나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가지고 있으시면, 만약에 7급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제 경도를 가지고 있었다면 7급으로, 중등도를 가지고 있었다면 6급 이상으로, 그 다음에 고도의 등급을 가지고 있었다면 5급으로, 확정이 아니라 가능성을 열어놓고 이 정도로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만 할 수뿐입니다. 그러니까 갑상샘 기능 저하증만 넘어왔다. 갑상샘 암은 아직 그대로 고엽제 후유의증에 남아있다. 이걸 꼭 구분하셔야 돼요. 어르신들 이걸 혼선해 가지고 나는 이번에 그러면 갑상샘 기능 저하증인데 이번에 내가 내 몸이 많이 악화돼서 한 5급 정도 나오나요? 이렇게 묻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그건 아무도 대답을 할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어차피 이 부분에 대해서 고엽제 후유의증에서 후유증으로 바뀐 거 이외에는 등급을 심사할 때는 똑같은 기준에서 합니다. 그 대신 후유의증에 남아있는 악성 종양은, 그러니까 갑상샘암은 경도, 중도, 고도 이렇게 세 가지가 나눌 수 있고, 이 갑상샘 기능 저하증은 이게 후유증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7급에서 6급, 5급 이렇게 이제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내용에 따라서. 그러니까 그 차이점을 일단 이해를 하시고, 제가 보기에는 금년 말이나 내년 정도 해서 아마 갑상샘암이 고엽제 후유증으로 역학조사에서 혹시 변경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 그건 아직은 이제 뭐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역학조사를 해서 나와야 되니까. 자, 역학조사는 대충은 아시겠지만 한두 사람이 모여서 이걸 결정하는 게 아니고, 의학계, 그러니까 이 관련된 고도의 전문 지식을 가진 그분들이 근무하는 기관에서 이렇게 좀 추천을 해서 그분들이 나와서 연구 결과를 발표함으로써 이게 갑상선 기능, 그러니까 고엽제 후유의증에서 후유증으로 변경이 가능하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혼선하시지 말고 갑상샘 기능 저하증만 이번에 넘어왔지 갑상샘암은 아직 넘어오지 않았다, 이렇게 혼선하지 말고 꼭 구분해서 알고 계세요. 자, 그래서 지금 여기서 등급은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이제 후유의증에서 후유증으로 넘어왔으니까 다시 여러분들께서 제출해 놓은, 지금 현재 보훈부에 제출해 놓은 그 진단서나 이런 신청서 내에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걸 보고 아마 결정하실 거고, 만약에 보훈부에서 도저히 이 자료 갖고는 알 수가 없다, 이렇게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께 해당되시는 분께 연락이 갈 거예요. 연락이 가서 이제 상세하게 물으면 그 답변을 하시면 되고, 또 자료를 제출하라면 병원 가서 자료를 발급받아서 제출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만 아시면 됩니다. 일단 이게 뭐 내가 어떤 분들은 좀 뭐 갑상선 암이 아까 방광암처럼 뭐 내가 한 5급, 내가 고도 받았으니까 한 5급 받겠지라고 오해를 하고 계신 분 계셔요. 근데 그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방광암은 고엽제 후유증으로 넘어왔지만 갑상샘암은 넘어오지 않았다. 이 차이를 분명히 아시고, 또 괜히 그 마음이 또 들떠서, 왜냐하면 되지도 않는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을까 봐서 미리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. 그러니까 갑상샘 기능 저하증도 본인이 악화되었으면 이제 급이 달라지겠죠. 상위 등급으로 바뀌면서. 자, 그렇게 아시고 좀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전화 주시고요. 어쨌든 지금까지 보훈부로부터 전화를 받지 않았다면 좀 기다리시면 되고, 혹시 보훈부에서 그 진료받은 진단서나 아니면 진료 기록을 추가로 제출하십시오, 이렇게 연락이 오면 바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지금 5월 달이죠. 아마 5월 늦어도 6월까지는 모두가 이제 이게 결정이 날 것 같아요. 아까 우리 세 개가 넘어왔죠. 그 방광암, 갑상샘 기능 저하증, 그리고 이렇게 등에서 이제 4개 질병이 넘어왔는데, 그게 6월까지는 아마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러니까 조그만 아직 통보를 이미 받으신 분도 계시지만 아직도 통보를 못 받으신 어르신께서는 아, 내 거 아직도 진행이 검사가 덜 끝났구나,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조금 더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좀 궁금해 하시는 여러분이 많아서 간단하게 지금 제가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갑상샘암과 갑상샘 기능 저하증이, 그럼 갑상샘 기능 저하증이 악화되면 갑상샘암이 됩니까? 라고 물으신 분도 있어요. 근데 그건 좀 달라요. 지금 앞에 갑상샘이라는 얘기만 네 글자만, 세 글자만 갑지, 그 나머지 내용에서는요, 판연이 다르더라고요. 왜냐하면 갑상선 기능저하증은 거기 앞에 나와 있듯이 호르몬 분비 부족으로 인한 대사 속도가 저하, 대사 속도가 떨어진 걸 얘기합니다. 호르몬 분비 부족. 호르몬 분비 부족으로 대사 속도가 떨어지는 병, 이게 갑상샘 기능 저하증. 그 다음에 갑상샘암은 갑상선에서 발생하는 암 종양으로 악성 종양을 얘기합니다. 구분이 되셨죠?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여러분께 일단 알려드리고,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궁금하시거나 이러면 이제 본인이 검사를 받았던 병원에다 질문을 해도 되고, 또 보훈부에 저한테 전화해 주셔도 되고, 보훈부 1577-0606 안내 전화에 전화해도 됩니다. 1577-0606 국번 없이. 그래서 오늘은 갑상샘암과 갑상샘 기능저하증 구별에 대해서 잠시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, 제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더 힘을 얻어서 더 열심히 여러분께 좋은 정보 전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